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봉쌤입니다. 삼복더위가 대단합니다. 예, 밤에 에어컨을 또 이렇게 켜고 잤더만 목도 이렇게 좀 쎄한 그런 느낌도 듭니다. 아, 이게 참 안 틀면은 잠을 못 이루는 그런 밤이 되겠더라고요. 열대야가 너무 심하고요. 그죠? 그래서 물론 뭐 이렇게 더워야 또 이렇게 뭐 염전하신 분들이나 과일 농사하시는 이런 분들도 좋은 분들도 있겠죠. 그러나 또 이렇게 우리가 겪기에는 참 힘이 든다 이렇게 봅니다. 우리가 태양이 그죠? 이렇게 아침 해돋이가 뜨기 전에는 밤이 가장 어둡죠. 그래서 그 어두운 시간들이 지금 이제 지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바로 이제 한 이 개, 이 주 정도 남았죠. 그죠? 그 다음에는 바로 우리가 예, 공판을 받아야 되는 그런 입장이고요. 그래서 저는 절대 예, 나쁘게 늘 생각하지를 않습니다. 왜? 어, 어차피 치러야 될 일 같으면요, 또 이렇게 좀 이렇게 곤욕스럽게 치러버리면 어떤 국민의 마음이라든가 또 그죠? 어떤 재판장의 마음이라든가 모든 것이 늘 말씀드리자면 명분이 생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럼 또 그런 의미에서 또 내가 하나를 내놓으면 두 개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기 지금 저기 지금 박수칠 때 떠나시는 분 보면요, 정말 뭐 결혼식을 한 번도 못 해봤는데 장가를 네 번 갔니, 그죠? 어, 옛날에 김정은이가 오라, 뭐 김정일이죠, 오라 했을 때 그죠, 가지를 않았고요, 그죠? 또 이렇게 우리나라 최고의 그룹 회장님이 어, 내 노래를 좀 그죠, 와서 불러, 뭐 파티에 와서 불러라 하니까 내 노래를 듣고 싶으면 정말 표를 끊어서 공연 때 오너라, 그죠? 이렇게 뭐 전달했죠. 이게 보통 배심으로 할 수 있는 게 일이 아니죠. 그래서 우리 김호중 가수도요, 이제는 어떻게 보면 뭐 이렇게 전화위복이라 할까요? 잘 몰랐던, 뭐 왜냐면 우리가 우리 팬클럽이나 아리스는 잘 알지만요, 실제로 트로트를 또 내가 내 일이 아니면 별 관심이 없습니다. 트로트를 안 좋아하고 또 뭐 성악을 별로 그죠? 뭐 테헤란을 안 좋아하는 이런 사람은요, 지금 사실 모르는 사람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요, 이 국회의원 정치하시는 분들은 자기 이름을 알리기 위해서 맨날 조그만 사고를 쳐요. 그죠? 맨날 사고를 쳐서 자기를 부각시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저 관심 없던 그런 사람들도 삼척 동자도 이제 김호중 가수를 누구나 다 알게 됐다는 거죠. 예, 그 전에는 좋아하는 팬클럽은 늘 너무나 잘 알지만 우리가 생각할 때 내 마음 같지 않습니다. 내가 관심 없는 사람 별 관심이 없어요. 예, 오랫동안 철학을 해보니 그렇습니다. 내가 이만큼 관심 있고 다 아는 것 같으면 남들도 이만큼 관심 있고 할 것 같지만 그것은 아니더라고요. 그죠? 사람은 내 속에 있는 사람이 소중하고요, 내가 관심 있는 사람만 보게 됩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은 별로 관심이 없는데 외연이 확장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들 댓글과 전화를 많이 받습니다. 아, 정말 노래를 들어보니까 정말 너무 좋다. 그죠? 이런 가수가 있었나? 또 뭡니까? 아, 정말 팬이 새롭게 팬이 됐다. 이런 글귀가 저인데요. 이, 이 김호중 가수 영상 아니라도 제가 또 올해의 운세도 올리고 여러 가지 영상을 올리는데요. 또 사람이 살아가는 길에 대해서도 올리는데 그쪽으로도 댓글이 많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아, 김호중 가수를 많이 알게 됐다는 이런 거, 그죠? 또 김호중 가수 영상을 올려서 고맙다는, 이 영상 말고 다른 영상에도 그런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거는 뭡니까? 본격적인 아리스님이 아니라도 다른 쪽에서도 알게 돼서 팬이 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외연이 굉장히 확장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읽은 것도 김호중 가수가 많지만 얻은 것도 상당히 많습니다. 그죠? 그 세상을 얻을 때요, 우리가 대운이 올 때는요, 교운기라 그래서 수많은 어려움이, 어려움이 줘요. 어려움에서 진짜 몸이 아프거나 돈이 나가거나 부부 이별이나 사별이 되거나, 그죠? 큰 암이 걸리거나 큰 우한 뒤에 우리가 대운이 옵니다. 그것을 우리가 교운기, 교운, 교운기라 그럽니다. 그죠? 우리가 또 육십에서 한 육십오 세까지를, 그죠? 우리가 찐 세대를 하죠. 이게 이제 지금 시대에는 뭐 할아버지도 아니고, 그죠? 젊은 사람도 아니고, 그죠? 이런 낀 세대가 있거든요. 참 어중간한 나이죠. 그죠? 어디 가면은 노령연금 나이 받는 나이도 아니고, 또 이 일도 하려니까 이제 전부 정년퇴직해서 어중간하고 뭘 투자해서 하려도 어중간한 이런 낀 세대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게 우리가 그렇게 어려울 때도 좀 있습니다. 어렵지만은 그러나 닦아놓은 토대가 너무 많다는 거죠. 지금 뭐 더 도로교통부를 만드니 어쩌니 저쩌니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요. 그거요, 그렇게 나중에 큰 인재가 되고 큰 대형 가수가 되고 큰 그릇이 됐을 때는요, 작은 씨앗에 불과합니다. 지금 물론 팬인가 말씀드리면 아이고 뭐 김호중 김자를 뭐 이름 들어가서 이렇게 하면 너무나 억울하고, 그죠? 뭐 가슴이 아프겠지만 시간이 흐르면요, 그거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죠? 내가, 그죠? 크게 돼버리면 아름다운 색깔만 보이면요, 작은 색깔들은 다 묻어지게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하나가 크면 하나를 짜게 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다 묻혀지는 겁니다. 묻혀져서 오히려 그런 것들이 나중에 큰 또 이렇게 보람 있는 어떤 그런 자리도 될 수 있다. 물론 그렇습니다. 물론 저도 다른 이 영상에서나 이렇게 늘 청원을 많이 해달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또 시청자 구독자 팬이 저 김호중 씨 팬이 아니라도, 그죠? 이 영상을 보시는 분은 또 이렇게 우리가 같이 동조, 더 같이 동조하시고요. 한 사람 젊은 사람 살린다 생각하시고 우리가, 그죠? 그것도 구제하는데 또 하나씩 좀 이렇게 올려주시면, 예, 국민청원에 좀 이렇게 가입을 해주시고 도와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그죠? 또 팔봉쌤을 또 좋아하시는 분들 영상에 또 있지 않습니까? 그런 분들도 같이 협조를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근데 오늘 진짜 좋아하고자 하는 말은요, 보십시오. 그렇게 얼마 전까지 괴롭히던, 그죠? 카라큘란, 그죠? 드라큘란지 이 사람하고 또 쩌양을 또 괴롭혀서 더 백육십오만 원씩 받아먹고, 그죠? 자기 또 변호인의 어떤 뉴스를 비밀 유서를 해서 지금은 최 변호사인갑니까? 그분하고 드라큘라는 지금 오늘 영장 실질 심사를 지금 받고 있죠. 있겠죠. 그래서 좀 거의 뭐 구속이 되지 않겠나. 왜냐하면 영상도, 그죠? 짜집기를 했고 또 이 뭐, 뭐 유서도 조작을 했고, 그죠? 여러 가지 또 협박했고, 또 이 뭡니까?
우리가 그 영장실질심사에서는 두 가지를 보죠. 또 도주 우려가 있느냐, 그죠? 뭐 그죠? 또 이렇게 뭘 우리가 치웠는가, 검직했는가, 그죠? 뭐 이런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기밀 유서, 그죠? 이런 것들, 예, 그런 것들 두 사람 다 지금 그런 끼가 있는 거죠, 그죠? 왜냐하면 뭐 유서를 조작했는 이런 것들, 그런 명상을 또 이렇게 편집했는 거, 뭐 이런 거죠. 뭐 도주 우려보다는 오히려 그런 것이 더 크지 않겠나, 그죠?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비밀을 어떤 이런 걸, 그죠? 증거 조작 이런 건 굉장히 무서운 거거든요. 그러면서 또 그 전에 영상을 봅니까? 뭡니까? 쩌양인데 이렇게 뭐 뜯어내라니까, 아, 뜯을 때는 더 많이 뜯어야 된다고요. 물론 그죠? 뭐 보이지 않게 둘이 얘기했는 거지만 그 사람 심성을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전번에도 말씀드렸죠. 이 심성은요, 이 마음에서 은상이 나옵니다. 그래서 은상은 말이 부드럽거나 목소리가 예쁘거나, 그죠? 또 이렇게, 그죠? 아주 웃음이 미소가 밝거나, 이거는 조작을 할 수가 없어요. 이 관상이나 수상이나 족상은 뭐 끼 메고 좀 곤쳐서 손금을 만들 수는 있는데 마음을 어떻게 곤치겠습니까? 그죠? 말을 어떻게 곤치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사람은 그렇습니다. 어, 오늘도 다른 영상에도 그런 좀 우리가 바로 오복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의 관상을 제가 말씀을 또 이렇게 드리겠지만은 그렇습니다. 사람이 눈이 두 개고 코가 두 개고 귀가 두 개인데 왜 입은 하나겠습니까? 이 말을 조심하고 말을 작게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많이 보고 많이 듣고 많이 냄새 맡고 하는 건 좋은데 작게 말하고, 그죠? 그래서 어, 이 한번 우리 말은 진짜 일을 일확중천겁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죠? 남자뿐만 아니라 여자도 마찬가지로 다 말로서 화근이 되죠. 말로서, 그죠? 영창 가고 또 실제 싸우고 이런데 지금 나타나는 거지 않습니까? 그죠? 보이지 않는 그런 대화 속에서도 말은 정말 조심해야 된다. 또 김우정 선생님 이 삼복더위에 얼마나 덥겠습니까? 그죠? 우리가 이 에어컨 틀고 다 자도 초, 제가 초, 좀 초도에 얘기했지만 이렇게 덥고 해서, 그죠? 밤새 목이 아프고 이렇게 또 선풍기 틀고 에어컨 틀어도 더운데 그 속에서는 짧은, 그죠? 그 열 명이나 있다 합니까? 그 선풍기 하나로 얼마나 고초가 심하겠습니까? 그 고초가 저는 분명히 이 전부 우리가 소나무 밑에 거름처럼 밀알이 돼서 다 큰 소나무로 만드는 거죠. 예, 그래서 오히려 이 뭐 매도 빨리 맞으면 낫습니다. 그죠? 어차피 나중에 맞아서 사십 중반 오십 돼서 어중간해서 맞아버리면요, 회복할 길이 없습니다. 그러나 차라리 초년에 우리 백세 시대 삼분의 일 살았잖아요. 야, 미리 맞으면 어떤 지금은 우리가 아프고 안타까운 거 알아요. 그렇지만 멀리 보면 분명히 큰 그릇을 만드는 어떤 토대를 지금 만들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철학권 한 삼십 년 하다 보면요, 정말 그때는 죽을 것 같은 사람이 정말 잘 견뎌서 지금 뭐 참 진짜 고급차 타고 좋은 저택에 사시는 분 참 많, 많거든요. 그때는 참 손목도 꺾고요, 목도 매달고 별짓을 다 한 사람들이 지금은 아이고 내가 그때 잘 팔봉쌤 잘 말려줘서 이렇게 좀 살고 있다는 이런 또 이런 인사를 많이 듣습니다. 그런 거는 뭡니까? 한때 누구나 어려움이 와요. 늘 일생이 편안한 사람이 있을까요? 없습니다. 현재 대통령도 구수이죠. 구수라는 걸 아홉 번 떨어져. 그죠?
뭐 그죠? 그렇게 일반 사람이 할 수 있는 게 아니죠. 그, 그죠? 사실 세 번 떨어져도 아마 우리 부모 같으면 우리 하지 마라 그럴걸요. 근데 아홉 번을 구수로 한다는 거, 이거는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죠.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어제 좀 말씀드렸지만 원래 을목이 철학관에도 을목으로 태어난 사람이 많이 옵니다. 그런데 다 보면 다 잘 풀려요. 결국은 전화위복이 되고요. 갑진년에 을목이 진을 만나면 촉촉한 흙을 만납니다. 그래서 꽃을 피우고 되고요. 결국은 처음에는 어렵고 이렇게 하지만 지금 양당 대표가 다 을목일주잖아요. 또 철학관 오시는 분들 다 을목이 너무 많습니다. 을목일주들이 오늘 원래 결국은 다 전화위복이 되고 다 잘 풀려나갑니다. 그래서 김 호중 교사도 다른 게 아니고 사실은 예, 음력 팔월에 그죠 태어난 그죠 양력 시월 이일이죠. 이 그죠 정유월입니다. 그죠? 그래서 그 메마른 어떤 나무랍니다. 나무에 원래 진을이 들어오면 촉촉한 흙을 받쳐주는 거예요. 그래서 분명히 지금 어려움이 큰 구름이 구름이 그죠 구름이 돼서 크게 꽃을 피운다. 그리고 전 국민하고 전 세계에서 더 많이 알려진 계기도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너무 아픈 것만 보니까요, 한쪽만 보니까 가슴 아프고 너무 힘든데요. 양 다른 쪽에서 보면 정말 외연이 확장됐다는 것은 팔봉 선생님 지금 느끼고 있습니다. 그런 측면에서도 한번 바라보시면 좋지 않겠나. 예, 그 팔봉 선생님 너무 아파요. 그죠? 아들하고 동갑이고 뭐 생일도 한 달 차이인데 얼마나 그렇겠습니까? 저는 또 아픈 자식도 있는데요. 그렇지, 그렇게 면에서 뭐 한쪽만 볼 게 아니다는 거죠. 큰 외연이 확장이 됐다. 그래서 더 크게 전 세계로 나갈 수 있는 토대가 됐고, 이제는 뭐 그죠, 삼척 동자도 다 아는 사람이 됐다는 거죠. 우리가 다 알면 다 알 것 같지 안 그렇습니다. 한쪽만 보는 사람은 한쪽만 보여요. 그렇죠? 그러나 이제는 다 아마 그 팬 걸음이 더 늘어날 겁니다. 그죠? 그래서 외연이 크게 확장돼서 아마 지금의 그런 고처들이 크게 빛날 날이 있고요. 지금 이렇게 영장실질 심사 받는 사람들 어제 아래까지 노래까지 편곡을 해서 김 호중까지 욕보이고 그죠? 그렇게 춤을 추더만 정말 뭡니까? 격세지감이죠. 정말 며칠 못 가서 저렇게 추풍 낙엽으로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사람은 그렇게 자기가 구린내 구린내 나는 사람이 반성하고 겸손하고 행동을 하지 않고 그죠? 저렇게 나대다가 결국은 뭡니까? 예, 저 꼴이 참 과간이죠. 그렇습니다. 그러나 사람은 보나 보이지 않아 늘 본심을 깨끗이 가져야 되고, 그래서 김 호중 가서 보면 은상이 참 은행이 이런 뭐 말이 바르죠. 미소가 밝지 않습니까? 관상이 밝지 않습니까? 그거는 심상이 밝아서 그래요. 심상은 마음대로 우리가 해부하면 마음이 보입니까? 마음을 만들 수는 없습니다. 그건 어릴 때부터 천성 불우이웃을 돕고 그죠? 장애우를 돌보고 노숙자들 참 전심 사주고 밥값 내주고 여러 가지 그죠? 뭐 이렇게 봉사한 모든 은행과 선행들이 만들어서 관상이 만들어지고 은상이 만들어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이 주 남았거든요. 또 다른 측면의 또 얘기들을 법적인 얘기나 다른 것들은 그런 전문가, 전문가들이 많이 얘기하기 때문에 제가 하지는 않겠습니다. 하여튼 저는 철학적으로서 예, 분명히 좋은 외인이 합격돼서 이 모든 고초들은 크게 쓰임이 있고요. 외인이 합격돼 큰 나무로 빛이 나고 그 많은 꽃들이 또 나무가 크면 꽃도 많이 열리고 과일, 과일도 많이 열리잖아요. 그런 어떤 어떤 예, 크게 빛날 날이 있을 거다. 예, 오늘 이 들은 얘기는 분명히 나중에 생각나실 때가 있을 겁니다. 오늘 또 이렇게 다른 팬이 또 이렇게 팬클럽이 많이 보시더라고요. 뭐 팔봉쌤 구독해달라 이런 얘기 안 합니다. 좋아요는 눌러주십시오. 그래 여러 사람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래 이런 얘기도 다른 또 팬들도 보면 좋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도 장시간 시청 대단히 고맙고요. 그죠? 사람은 늘 바른 길로 깨끗하게 한 길로 살아야 된다. 실수는 할 수 있지만, 그죠? 그 실수를, 그죠? 다시 어, 재범해서는 안 되고요. 또 다시, 그죠? 해서는 안 됩니다. 다시 우리가 실수는 돌아가는 거지 실패한 건 아닙니다. 약간의 지금 돌아가는 거예요. 그죠? 택시를 타고 고속버스 타고 가다가 약간 돌아간다 생각하고 공사 중도 있었습니까? 돌아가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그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물 많이 드시고요. 이제 이 주 남았으니까요. 물론 경운전 가서는 몇십 년 그런 느낌이 들 겁니다. 그렇지만 같이 또 응원하고 같이 기도하고요. 각자의 어떤, 그죠? 이런 어, 종교로 또 기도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또 오늘도 늘 시청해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저, 네, 지금 이제 공판 날이 팔월 십구일까지는 웬만하면, 그죠? 특별한 이야기가 없어도 매일 방송을 하려고 마음을 먹고 있습니다. 또 막 그 방송거리가 없으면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 되잖아. 그 사회성 사는 이야기도 해서 또 어떤 팔봉쌤 영상을 보고 이해안 받는 분도 계시고, 그죠? 이렇게 하시니까 웬만하면 올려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